아멘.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선포되어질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고 해서 교독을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함께요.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아멘. 우리 앞뒤 좌우 눈으로 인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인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하십시오. 전도자의 삶, 복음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오늘 또 이 성경 통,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는지 그 음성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된 하루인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에게 가득가득 임하고 함께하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도 여러분 가운데 대부분 아주 어릴 때, 뭐 그때가 잘 생각이 나겠습니까만은, 그렇지만 또 가만히 한번 되돌아보면 어린 시절 동네 구멍가게, 요즘 어, 구멍 가게와는 전혀 다른 구멍 가게에서 또 이런저런 반찬도 좀 팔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 그래서 어머, 어, 저희 어머니가 음식을 만들다가 어, 심부름을 시켜, 시키는 적이 있습니다. 어, 외간장이라 그러죠, 그죠? 조선간장이 있고 외간장이 있고, 그래서 외간장, 어, 간장을 좀 하나 사와라 그러든지, 두부 한 모를 어, 사오게 한다든지, 뭐 조미료, 그때는 조미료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조미료를 어, 또 어, 이제 사오라고 심부름을 어, 시키면 어, 간단한 어, 심부름인데도 불구하고 제대로 하지 아니하고 어, 가다가 오다가 친구들을 만나면 깜빡 잊고 친구와 노느라고요, 심부름을 제대로 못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야단을 맞지요. 혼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땅에서 부르시고 사역에 있어서 중요한 것을 부탁하시면서 신신당부하는 장면입니다. 제발 이 땅에서 이렇게 사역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당부를 하는 거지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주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여기에서 주님은 제자들이 어떤 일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야 되는지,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되는지 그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세상에 내보내시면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목사님들 이렇게 후배나 저도 마찬가지로 목회를 할 때 제일 고민거리를, 거리, 고민거리가 뭐냐라고 물으면 한결같이 설교라고 하는 겁니다. 설교를 잘하고 싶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성경을 이렇게 자세하게 보게 되면 예수님께 제자들은 설교를 잘하게 해달라고 요청한 적이 없습니다. 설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설교를 잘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텐데도 불구하고 설교를 잘하게 해달라는 요청을 하지 않습니다.
뭘 잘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기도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옵소서. 설교를 가르쳐 달라는 말을 하지 않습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설교가 깊어집니다. 기도가 깊어지면 인생이 깊어집니다. 그래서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을 불러서 제자들이 해야 될 일들을 하는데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부여해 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면서, 그러니까 말만 잘하는 설교가 아니라 설교라고 하는 것은 실천적인 그런 어떤 모든 현실 속에서 사람들과 더불어서 함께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아파하고 기도하면서 그, 그 모든 문제를 하나하나 병을 고치고 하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다면 그런 능력을 내가 너에게 주어서 그 일을 감당하게 만들어 주겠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세상을 내보내십니다. 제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이 불러 모은 사람들이고 세상 속으로 사명을 가지고 보내어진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도록 그렇게 사명을 주신 겁니다. 이런 일들은 이 땅에 주님께서 계시면서 하셨던 핵심적인 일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에 어, 이 우리 하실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주의 그 뭐 종 뭐 이런 목사들만 그런 게 아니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이 땅에서 대신하는 예수님의 분신이고 예수님의 흔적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사람들의 영적인 일에만 관심 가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영혼뿐만 아니라 죄악으로 인하여서 망가진 정신과 육체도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전인적으로 구원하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오늘날 정신적으로 무너지는 현상들이 곳곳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한두 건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입니다.
그 영아를 유기하고 영아를 죽이고 어, 죽게끔 내버려 두고 그리고 때려서 구타하다가 또 어, 죽게 되고 뭐 이런 일들이 이제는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그 말은 무엇입니까? 이 사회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많이 망가졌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기에 제자들을 세상 속으로 보내실 때에도 이런 온전한 그런 어떤 전인적 복음을 전하도록 명령한 거예요. 단순하게 그냥 우리가 복받고 잘 사는 것으로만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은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전인적으로 좀 치유하고 병을 고치고 그리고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세웠다, 우리를 부르셨다. 그렇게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세상을 향한 우리의 관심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향해서 관심을 가졌던 것처럼 영혼 구원을 넘어서서 마음을 고치고 정신을 고치고 육체의 아픔도 어루만져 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됩니다. 정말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상을 향해서 쳐다보고 세상을 향해서 나가게 된다면 코로나 바이러스 이 모든 방역 대책에 대해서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아주 쉽게 그 행동에 대해서 책임 있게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너무너무 쉽게 우리에게 해야 될 일들이 다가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사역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제자들에게 아주 그 이 신신당부를 하는 거지요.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사 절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태도와 자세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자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마치 여행하는 사람같이 살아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정착하여서 안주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 무궁 그냥 어, 죽, 죽지 않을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돌아갈 고향이 있다는 것을 고향, 돌아갈 두, 고향을 두고 온 사람처럼 이 땅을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나그네처럼 살아라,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나그네와 여행객은 그 여행을 할 때 그 있는 것에 대해서 집착하지 않습니다. 어, 여행을 하다가 너무너무 좋아서 더 머물고 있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러나 어느 순간에는 다 놓고 떠나야 됩니다. 왜요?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시 쉬어갈 때 그곳에서 마음껏 쉬면 됩니다. 우리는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머무는 그런 여행객이다, 나그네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돌아갈 본향 하늘나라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이런 여행을 위해서 돈을 가지지 말고 배낭을 매지 말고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여행을 하라 라고 하는 그런 어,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것은 철저하게 어, 이 땅에 있는 것으로 무시하고 그렇게 다 포기하고 살아라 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필요한 것들을 잘 어, 저축을 하여서 안정적으로 살아라, 뭐 그런 어, 뜻도 어, 그, 그것이 결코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산다 할지라도 마음 중심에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미래의 안정을 위해서 먹을 것을 예비하고 여유 자금을 저축하는 것은 결코 잘못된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을 사는 지혜로운 삶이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그런 안정함마저도 주님께 다 맡기고 철저하게 주님께 의지하고 살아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너희 인생 가운데 더 풍성하게 내가 채워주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모든 것들은 내가 틀림없이 축복해 줄 것이니 너희들은 신경 쓰지 말고 다만 맡겨진 사명에 충실하라. 맡겨진 사명이 무엇입니까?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며 능력을 권위를 부여받고 이 땅에 전, 전인적으로 그렇게 어, 관심을 가지고 고치고 치료하고 어루만져주고 하는데 더 많은 관심을 가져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사명에, 사명을 감당하고 살고자 할 때 내가 너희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은 풍성하게 넉넉하게 채워주겠다. 여러분, 그렇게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 절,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잠자리를 마련해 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때로는 쫓겨날 때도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그에게 어떤 환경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상황에 따라서 그 원망하지 말고 항상 감사함으로 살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고 살고, 나를 쫓, 어, 쫓, 어, 쫓겨나게 만든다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을 향해서 그렇게 원망하지 말아라, 어, 불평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감사함으로 받으며 살자. 왜요? 하나님은 우리가 망가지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에요. 불평하고 원망해서 되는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망가지지 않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왜요? 우리가 세상을 고쳐나가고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든 사람이 어떻게 병든 사람을 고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혼으로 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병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망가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한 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어떤 말씀을 하시면서 사역을 펼치게 될 때 헤롯의 반응이 나옵니다. 세례 요한의 목을 베면서 세례 요한을 죽였던 이 헤롯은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사역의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많이 당황스러워합니다. 칠 절입니다. 칠 절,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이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헤롯은 자신의 동생 아내를, 동생 아내를요 빼앗아서 자신의 아내로 삼았던 뻔뻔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죠? 동생 아내가 마음에 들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 권력을 가지고 동생 아내를 빼앗아서 자기 아내를 삼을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사람입니다. 얼마나 뻔, 세상에 대해서 뻔뻔한 사람입니까? 게다가 하나님이 보낸 이 선지자였던 당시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던 세례 요한을 죽인 사람입니다. 그의 뻔뻔하고 악하여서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두려움이 없는 그가 예수님과 제자들의 사역을 듣고 심히 당황했다. 여러분, 이 정도의 철면피 같은 뻔뻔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정말 조금이라도 두려우면 이런 행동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그런 사역을 할 때 두려워하는 모습이 역력히 드러나게 됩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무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예수 믿는 사람을 향해서 내 주먹을 믿어라고 이야기를 한다 할지라도 어둠에 빛이 비치면 어둠의 일들이 드러나는 것처럼 예수님과 제자들의 거룩한 사역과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인생을 이렇게 보니까 말 없이 대놓고 어, 이 정죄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 그 사역을 통해서 자기의 더러움이 다 드러나기, 드러나니까 말 없는 정죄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죄인은 의인 앞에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에는요. 같이 죄를 지어야 내가 떳떳한 것처럼 느껴지는데 나는 죄를 짓는데 저 사람들 죄를 짓지 않아요. 진실함이 들어 의롭게 삽니다. 그러면 그, 그 사람을 심하게 비난을 합니다. 왜 그래, 왜 그래요? 두려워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위선과 거짓, 거짓의 삶을 사는 사람은 정직하고 진실되게 사는 사람을 실질적으로는 마음에 두려워합니다. 손해 볼 줄도 알고 알고도 정직하고 진실을 선택하는 사람을 보게 되면 손가락질하고 비웃는 형태로 어, 이렇게 그 사람을 비난하지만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람을 바보 취급을 하는 어, 그런 어떤 형태를 취하지만 실상 마음속에는 두려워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들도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을 만나면 당황스러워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입니다. 현실의 알량한 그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양심과 주변 사람을 속이는 사람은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마치 거울을 비치, 거울을 보듯 비치는 것 같아서 그 빛이 비치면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 같아서 두려워하는 겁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삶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모습을 비치는 거울과 같아서 그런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난, 비난을 받습니까? 손가락질을 받습니까? 왜 그들이 그렇게 하는 겁니까? 두려워서 그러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전략과 꾀로 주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성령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을 보게 되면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뜻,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을 보게 되면 뭐 그렇게까지 살 필요가 있겠어? 라고 말하는 게 뭐예요? 내가 잘못 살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비난한다는 것은요, 내가 잘못 살고 있다는 걸 내가 나를 비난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 책임을 그 사람에게 다 전가해버려야 내가 숨을 쉴 수 있을 것처럼 느껴지니까 그렇게 전가하느라고 비난하는 건데, 사실은 알고 보면 다른 사람을 그 사람을 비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자기 자신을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헤롯에게는요, 사실은 알고 보면 가시와 같았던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동생의 아내를 너 취하여서 너 아내로 삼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는 세례 요한만 죽이고 나면 아무도 자기에게 함부로 대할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어떤 나쁜 짓을 하더라도 함부로 내게 나쁜 짓을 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모든 사람들이 잠잠히 자기가 했던 일들에 대해서 인정하고 수긍하고 그 앞에서 굴복하고 그럴 줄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죽었지만 또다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는 사람이 또 나타난 겁니다. 헤롯 보기에는. 그러니 당황하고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까? 더구나 그들은 세례 요한도 하지 못했던 기적을 베풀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게 될 때 사단은 가장 두려워하는 거예요. 어둠의 어, 어둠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정체가 드러날까 두려워하다가 마침내 자신의 사악한 정체를 스스로 드러내게 되면 그때부터는 끝을 모르고 달려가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빛입니다. 진실된 그런 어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복음이 세상에 전해지게 될 때 세상은 두려워하고 당황스러워합니다. 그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쓰고 있는 전략을 가지고 대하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옛날에는요, 아주 옛날에는 교회에서부터 시청각 교육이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교회 교육이 시대에 앞선 교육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교육기관이요, 교회 교육을 본받기 위해서 노력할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요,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세상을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많이 앞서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그런 방법을 통하여서 세상에 나가서 비교하면서 아니면 어떤 어, 이, 그, 이 대결을 한다. 뭐 대결할 것도 없지만 그들을 이겨내기 위해서 저들의 방법을 사용하는 것도 좋지만 그래가지고는요, 교회가 그 사람들 두렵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진정으로 두려움의 대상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복음을 가지고요, 그 생명의 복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루만져 주면서 고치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복음은 약한 자를 강하게 만들고 병든 자를 실질적으로 치료하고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숨은 죄악을 드러내고 감추인 그런 이기심과 교만도 소리 없이 말을 하지 않냐고 폭로하는 그런 능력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은 그 앞에 제대로 서지 못하고 당황스러워하는 겁니다. 그 드러나게 만드는 빛을 받아들이든지 자신의 죄를 더 많이 숨기면서 도망을 해버리든지 돌아서 버리든지 자신의 죄를 무감각하게 만들어서 세상 사람들에게는 그것을 드러내지 못하도록 억압을 하고 압력을 하고 그러면서 이 공포를 조성하고 그러면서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건 세상에서요 정말 뜻없이 살게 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오늘 헤롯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사역을 들으면서 자신의 영혼으로 죄를 고백하기보다는 멀찌감치 뒤돌아서서 자기의 어두운 일을 감추면서 예수님을 그저 지켜보는 인생으로 선택을 합니다. 안타까운 겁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 앞에 우리들은 어떤 마음으로 다가가시겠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붙들고 나가시겠습니까? 아니면 호기심으로 한 걸음 물러서서 지켜보시겠습니까? 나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에 참여하여서 쓰임받는 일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데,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겁니까? 귀신을 제어하며 모든 병든 자의 병을 고치는 그 일에 우리는 관심을 더 크게 가져야 됩니다.
우리에게 무슨 그런 능력이 있겠느냐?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따르리니 믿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경은 목사들에게 그런 능력이 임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표적이 따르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그들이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그 말씀은요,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나중에 말씀을 여러분 드릴 텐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너희들은 이 성에 머물라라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런 능력을 반드시 주실 것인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예배 드리고 찬송하고, 그러면 어떤 능력을 주시겠다는 겁니까? 귀신을 제어하며, 예? 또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 역사를 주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설교를 잘하기 위해서 더 많은 고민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 고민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는 모든 행동과 모든 삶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설교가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전해지는 거예요. 목사에게만 그런 일이 부여되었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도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함, 제자라고 믿으시고 그 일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